안녕하세요. 지나가다가 이제 조금 전에 이제 나이 드신 이제, 이제 시니어 여성분들이 하는 얘기를 잠시 들었는데요. 그분들 말, 누구누구는 연금을 사백만 원을 받는다더라. 월세 들어오는 게 뭐 백이 넘는다고 하더라. 이런 얘기를 하면서 매우 부러워하는 얘기입니다. 뭐 결국 노년에 어떻게 살 수 있냐는 뭐 이제 돈으로 이제 많이 귀결되는 것 같습니다. 뭐 돈이 여유가 있으면 뭐 아파도 병원에 갈 수 있고, 뭐 가족 중에 누군가가 힘들 때 또 도와줄 수도 있고, 자기들 삶이 빡빡하다라고 하면 지원도 해줄 수 있고, 여러 가지 이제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노년에 풍족하게 여유롭게 좀 갖춰나갈 노력들을 해나가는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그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더욱더 지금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빚도 없지만 가진 것도 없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 직장 생활을 오래오래 해야 됩니다. 주된 직장에서 오래 한다라는 게 저한테 첫 번째인 거고, 아, 영순위가 있죠. 건강. 저 또한 이제 나이가 나이다 보니까 건강하지 못해서 건강을 좀 잘 관리해야 됩니다. 건강이 갖춰져야, 그래야 일도 제 첫 번째 과제라고 생각하는 일을 계속할 수 있기 때문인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일을 그 계속한다라는 그 연장선상에서 이제 제가 뭘 하며 지낼지, 이제 제가 정말로 나중에 또 뭐 먹고 살지에 대한 그런 고민들도 이제 같이 한다라는 거죠. 뭐 지금은 책 읽는 걸 좋아하고 이렇게 말하는 걸 좋아해서 뭐 강연을 하면서 강사 생활을 하는 게 뭐 저한테 다음 이제 두 번째 이제 단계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뭐 그 다음은 또 그 다음대로 이제 계속 이제 찾아가야 되는 거고, 뭐 이랬든 저랬든 간에 꾸준히 계속 공부하고 계속 시간 투자해서 뭔가를 갖춰갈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은 더더욱 더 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이 이제, 이제 축적하는 삶, 뭐 축적하는 삶이라고 하는 건 결국에는 뭐 많은 지식이나 많은 지혜나 많은 새로운 세상에 대한 이제 학습들이 좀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한 것들을 통해 가지고 이제 계속 배워가고 싶은 거죠. 그런 배움을 통해 가지고 좀 뭐 경제적으로도 좀 여유를 갖추고 싶은 것도 있고, 또 이 험한 세상을 좀 헤쳐나가는 데 있어서 좀 뭐라고 하죠? 어, 뭐 장애물이나 어려운 일을 겪을 수 있는 것들, 그러한 것들에 대응해서 대처해 나가는 능력들, 뭐 해결 방안, 의사결정 능력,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도 좀 갖춰 나가고 싶은 거죠. 그런 것들을 이제 시간이 되면 될수록 틈틈이 이제 배워가고 읽어가고 알아가면서 살아가고 싶다라는 겁니다. 뭐 최근에는 뭐 한국문학, 이상문학상, 뭐 전집 작품, 젊은 작가상 작품들을 이제 찾아서 읽어보고 있는 중인데요. 뭐 그런 와중에 지금 현재 세상에 대해서 알기도 하고 사람들이 처해 있는 상황들, 그리고 지금 최근에 사람들에게 회자되고 있는 화두가 뭔지, 그리고 어떤 고민들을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지, 이런 것에 대한 그런 생각들을 조금씩 조금씩 하게 되더라는 거죠. 그러면서 저는 저대로 또 하나씩 둘씩 배워가더라는 겁니다. 여러 가지 생각들, 여러 가지 가능성들, 여러 가지 길들이 있는데 지금은 많이 이제 어려워하고 난감해하고 이제 걱정하는 것들이 많더라. 정말 열심히 살려고 발버둥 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에 비해서 기회는 예전보다 많이 줄어든 것 같아. 특히나 일 인 가구로 혹은 비혼으로 뭐, 뭐 퀴어나 뭐 게이, 게이 같은 그런 기존의 전통적인 남녀 관계가 아닌 다른 뭐 연인 관계들도 이게 많아지더라. 뭐 예전보다는 삶이 좀 더 피곤해지고 척박해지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든 위로받고 힐링받고 싶고 또 좀 그 어려움들을 좀 헤쳐나가고 싶어서 많이들 이제 생각하고 얘기 나누고 하는 것 같습니다. 뭐 저도 마찬가지죠. 저도 많이 힘들고 많이 어렵고 많이 난감할 때를 겪는데 뭐 어떤 삶의 모습을 어떤 생각들을 하고 있냐면 요즘은 차라리 사람을 만나는 것보다 드라마를 보고 영화를 보고 소설을 읽는 그런 활동에서 좀 더 위로를 얻고 위안을 얻습니다. 뭐 사람을 만나서 얘기를 꼭 나눠야만이 뭔가가 되는 거냐, 뭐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제 결혼을 하고 아이를 출산해서 육아를 하고 하면서 결혼하기 이전의 삶과 이후의 삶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저도 뭐 지금 와서는 어떤 식으로든 좀 더 책임감 있는 삶을 살아야겠다 라고 스스로에게 자꾸 주문을 외우고 있는 중인 거고, 뭐 지난 사 년 반 전 너무 큰 일을 겪어가지고 그 일을 좀 빠져나와야 된다는 생각들도 지금 이제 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안 쉽죠. 쉽지 않고 많이 힘들고 많이 난감한데 뭐 이게 뭔가 싶기도 하고, 뭐 다른 한편으로는 이렇게 바닥에 내동댕이 쳐져 있는 삶, 이 나락으로 떨어져 있는 삶을 겪으면서 지내고 있기 때문에 제 자신을 좀 더 단련시킬 수 있구나 라는 생각도 더 하게 됩니다. 뭐 왜 나에게는 이런 일밖에 안 주어지나, 나에게는 왜 이렇게 안 좋은 일만, 나는 왜 이렇게 이 모양인가, 이런 생각도 많이 하게 되는데, 뭐 이러든 저러든 간에 뭐 꾸준히 이제 살아가려고 각오하고 작정하고 있는 중인 거고, 이러다 보면 또 뭔가와 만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사는 게 참 힘들고 어렵고 난감하고 외롭고 답답할 때가 많을 때, 그럴 때 소설이나 아니면 드라마 이런 작품들 속에서도 이제 배우는 게 있더라는 거죠. 예전에 제가 아주 어렸을 때는 좀 폄하했거든요. 소설이나 드라마, 영화를 좀 많이 폄하했었습니다. 아이 뭘 구질구질하게 그렇게 뭐 현실 묘사니 뭐니 얘기하는데 그런 것에 빠져 사는 사람들은 현실 도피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라고 폄하를 했는데, 지금 제가 와서 보니까 일정 부분의 현실 도피도 맞고 현실이 되게 힘들어서 그 일상생활에서 겪는 그 어려움을 좀 위로받고 싶은 마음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그러니까 그렇다라고 이제 느끼는 건데, 뭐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많은 위로와 많은 이 연민들을 바라는 사람들이 많겠다. 근데 더욱더 과거에 비해서 일 인 가구가 늘어나고 더욱더 고립되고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많은 생각들이 됩니다. 책임감 있게 살아야 되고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발버둥 쳐야 된다. 그리고 이 안정적으로 무난하게 별일 없이 산다라는 걸 얼마나 감사한지 정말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 틈틈이 그런 무난하게 별일 없이 사는 것을 감사할 줄 알고 주변을 좀 둘러보고 또 같이 삶을 지켜나가기 위해서 같이 연대하는 것도 필요하고 또 소식도 나누고 그러면서 살아야겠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는 게 참 힘들고 참 어려울수록 더욱더 드라마나 영화나 아니면 소설 속에서 길을 찾아보는 것도 남의 인생을 엿보는 것도 삶에 도움이 될 것 같더라는 거죠. 그런 식으로도 세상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파악해보는 것도 뭐 좋은 방법이더라. 드라마 하나가, 영화 하나가, 소설 한 작품이 우리 삶에 어떤 이 자극을 주고 위로가 되는지도 겪어보면 좀 도움이 되지 않겠냐 라는 생각에 말씀드려봅니다. 감사합니다.